오늘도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1분 뉴스입니다. 네, 오늘 알아볼 내용은 이 대표적인 서민 음식인 치킨, 요즘 너무 비싸졌죠? 후라이드 치킨마저 2만원대에 육박하고 있는 시점에서 우리가 좋아하는 치킨이 왜 이렇게 비싸졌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보셨을 것 같아요. 정말 요즘에 치느님 같은 신조어들이 생겨날 만큼 이런 국민적인 사랑에도 딱 한 가지 불만사항이 있는데 바로 가격이죠. 우리가 10,000원 초반대에 먹던 치킨이 슬금슬금 오더니 어느덧 2만원대를 훌쩍 넘고 배달비 포함해서 3만원에 육박하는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치킨 가격에 대한 의문점이 하나 생기고 있어요. 실제 닭고기의 원가는 줄고 떨어지고 있는데 치킨 값은 계속 오르고 점점 3만원에 가까워진다는 느낌을 주고 있는 이런 치킨 가격. 그럼에도 아이러니하게 교촌치킨이 치킨 빅3 중에서 가장 저조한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영업이익이 무려 10분의 1 토막이 났다는 기사인데요. 네, 매출 같은 경우 한번 살펴보시면 4,931억 원으로 전년 대비해서 1.1% 정도 상승을 했지만 영업이익 자체는 전년 대비해서 89.9%로 굉장한 급감을 보였는데요. 그 이유는 우리가 모두 알고 있죠. 치킨 프랜차이즈 중에 제일 먼저 가격을 올리는 바람에 소비자들로부터 미운 털이 단단히 박혀 있는 거죠. 그러자 교촌치킨이 고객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 멤버십 이벤트 등도 진행을 해봤는데 되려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매월 1일부터 9일까지 최대 4,000원까지 할인이 된다는 내용인데 지금 할인 조건을 보시면요. 이게 굉장히 까다로워요. 할인 조건은 25,000원 이상 순살 메뉴 주문, 그리고 멤버십 가입 회원 등급이 킹이어야 된다. 현재 멤버십 가입이 되어 있지 않는 사람은 4,000원 할인을 받으려면 멤버십 가입을 한 후에 25,000원 이상의 메뉴를 주문을 하고 순살 메뉴를 또 주문을 해야 하는 굉장히 까다롭고 귀찮은 조건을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안 먹고 싶어지는 기분이 들 정도예요. 그런데 지금 이런 상황은 교촌치킨뿐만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네, 여기서 잠깐 제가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위해서 기분 좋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우리 여러분들께 뭐라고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죠? 지금처럼 나와 있는 뉴스만 챙겨보셔도 여러분들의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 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전국의 한파특보, 이례적 한파가 한국을 덮친다 등등 한파에 관한 이슈들이 현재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고 계신지, 그냥 뉴스만 보면서 아이고 도시가스 요금 많이 나오겠네 하면서 욕을 하고 끝내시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과거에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말씀을 드렸죠? 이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진 분들은 뉴스만 넘겨보시지 마시고 우리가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텐데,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됐을 때 우리나라 부자들은 자연스럽게 어떻게 생각한다? 초전도체 관련주는 뭐가 어떻게 될지 이렇게 자동적으로 생각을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 이유가 뭐냐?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우리 부자들이 항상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는 거죠. 사회적 이슈를 그냥 흘려듣지 않고 이렇게 챙겨본다, 그리고 생각을 전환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그래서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죠. 당연히 항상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이렇게 구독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대장주 가능성이 딱 높은 한 종목 골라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문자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어떻게 됐죠? 여러분들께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 몇 퍼센트 달성하면 팔아야 되는지 이 부분까지 여러분들께 상세하게 알려드렸는데 실제로 어떻게 됐죠? 이렇게 문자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8월 초에 문자를 보내고 나서 지금 한 달도 안 돼서 지금 주가가 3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상승이 나와졌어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그래서 수익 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기회는 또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돈이 되는 이슈가 올겨울 역대급 한파가 또 한국을 덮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아까 말했듯이 작년 겨울에도 날씨가 추워지자가 도시가스 매출이 급증을 하면서 도시가스 관련주가 급등을 했었죠. 올해는 북극 여파로 역대급 한파가 오는데 작년보다 어떻게 될까요? 매출이 더 급증을 할 수밖에 없겠죠. 도시가스가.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뭐 보내드릴 거냐면, 저한테 똑같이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한파 관련주 해서 수많은 한파 관련주 중에서도 매출이 가장 잘 나오면서 대장주 역할을 하는 주가가 크게 뛰어오를 여러분들께서도 돈을 벌 수 있는 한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주식으로 수익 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한테 편하게 추천을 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나이대가 많으신 분들은 이런 경우에는 이 종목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돈을 벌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 종목 나도 이번에 좀 궁금하다, 나도 한번 돈을 벌어보고 싶다 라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또 편하게 어느 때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남겨두고 있으니까 010-7977-5600 010-7977-5453으로 이렇게 구독 간단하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저한테 문자 남겨주신 분들 똑같이 이렇게 무료로 급등 추천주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 번호 010-7977-5453으로 지금 현재 구독이라는 두 글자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제가 대신 투자해주는 거 아니니까 편하게 신청을 해주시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직접 수익을 보셨다면 제가 다시 한번 제 영상으로 돌아와 주셔서 영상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채널로 큰 힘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영상 시청해 보시면 일단 교촌이 치킨 업계에서 가장 먼저 8.1% 정도 가격을 인상을 했고, 그리고 BHC 같은 경우에는 1,000원에서 2,000원, 그리고 BBQ 같은 경우에도 2,000원 정도 가격을 상승했는데요. 근데 교촌은 또다시 품목별로 500원에서 3,000원 정도 인상을 또다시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종 SNS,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서 이제 소비자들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다, 불매가 답이다, 완전 꼼수다, 이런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네티즌 의견 계속 보면 고작 몇천 원 아까워서 안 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치킨값을 계속 올리려는 그런 심보들이 괘씸해서 안 먹게 된다. 이걸 너무나도 공감이 가고요. 그리고 이건 뭐 교촌 치킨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우리나라 치킨값이 말도 안 되게 올랐다, 이런 의견도 있고, 기업들의 유통 마진과 배달 없이 수수료 문제 때문에 서민들만 피만 보고 있다, 이럴 땐 안 먹고 안 쓰는 게 답이다, 이런 의견도 있고, 대부분 뭐 물가 상승을 이끄는 선두 주제가 되었다, 뭐 이런 의견도 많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치킨 가격이 올라가는 데에는 뭐 광고비, 모델비 그런 것들도 있겠지만 이런 게 이제 소비자들에게 가격이 정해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은 조금 절약하고 치킨 가격들을 낮춘다면 일반 업주들 입장에서도 소비자들 입장에서도 이런 불편함을 조금 감소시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지금 닭은 넘쳐나게 났는데 치킨 값은 굉장히 비싼, 이 이해하기도 힘든 현실에서 농민과 가공업체 그리고 프랜차이즈 업체 모두가 비싼 치킨 값은 서로 니 탓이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 비싼 치킨을 사 먹는 우리들은 어디다가 불만을 토로해야 되나 정말 고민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마디 또 해야겠죠? 시장 통닭 사 먹자.